강남 4구 인류 동작, 동작의 큰 인물 기호 2번 나경원.
나경원 너무 지적이야. 나경원 너무 실력 있고 나경원 동작 사람이야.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뽑아달라 인사하는 후보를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가벼워 보여. 정말 뽑을 사람 하나도 없어.
나경원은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선이불 빵빵 뚫어 강남 만든 나경원인데 동작을 책임질 유일한 큰 인물 이번도 나경원이 필요하다는 걸 알아. 통합당 나경원이야. 지역의 큰 인물 인류 동작 완성해줄 후보 뽑아줄 거야. 이번 미래통합당 나경원.
교육, 문화, 경제밸리 구축, 대중교통 구간 확대, 나경원이 큰일 하겠습니다. 기호 2번 나경원.
나는 매일 출근하는 이수역에서 항상 허둥지둥 명함 주는 후보를 보곤 해. 일부러 후보의 곁에 서보기도 하지만 왠지 실력 너무 부족해 보여.
나경원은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동작구 구석구석 발전시킨 나경원인데 교통지옥 해결할 유일한 큰 인물 동작에 나경원이 필요하다는 걸 알아. 통합당 나경원이야. 지역의 큰 인물 인류 동작 완성해줄 후보 뽑아줄 거야. 이번 미래통합당 나경원.
흑석동 고등학교 유치, 역세권 개발, 대중교통 확대, 나경원이 큰일 하겠습니다. 기호 2번 나경원.
통합당 나경원이야. 지역의 큰 인물 인류 동작 완성해줄 후보 뽑아줄 거야. 이번 미래통합당 나경원.
나경원을 지켜주세요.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이번 찍으셔야 됩니다.
오, 꿈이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나경원 화이팅! 화이팅!
직장인들 직장인들.
찍읍시다.